지난번에 우리는 미니 블록체인 개발 실습을 위해서 자바 개발 환경을 구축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 개발 실습 시간으로 SHA 이오육 해시값을 구하는 함수를 작성하여 간단히 채굴이 이루어지는 원리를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이클립스 개발 환경을 실행해 보시면 이전에 우리가 Hello World를 작성했던 이러한 소스 코드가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Hello World 프로그램은 개발 환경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임의로 작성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이제 기존에 존재하는 이 파일은 삭제해 주도록 할 거예요. 이제 새롭게 하나의 클래스 파일을 생성해서 실제로 블록체인 개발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프로그래밍에서는 단순한 수학적 수식을 계산하거나 인코딩을 수행해주는 등 프로그래밍의 전반에서 사용될 수 있는 기능은 별도로 util이라는 하나의 패키지로 분류해서 개발을 하는데요. 따라서 이렇게 SHA 이오육 해시 연산을 수행해주는 기능은 util 패키지에 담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패키지명에 util이라고 적어주시고요. 클래스 또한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일단 util이라고 지어주겠습니다. 여기에서 이 패키지 같은 경우는 자바의 실행 단위라고 할 수 있는 이 클래스를 분류에 따라서 저장하고 관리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단위예요. 실제로 자바 프로그램은 프로그램의 세부 동작 단위인 클래스 여러 개가 서로 밀접하게 연관되어 동작하기 때문에 적절히 기능에 따라서 분류해서 프로그래밍을 하셔야 추후에 관리가 편한 거예요. 이제 이렇게 클래스를 생성한 이후에는 바로 SHA 이오육 연산을 수행하는 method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름은 getHash라고 지어줄 건데요. 어떠한 입력값이 들어왔을 때 그에 대한 해시값을 구해주는 겁니다. 자, string buffer라고 해서 new string buffer를 만들어 줄게요. 하나의 문자열을 만들 수 있는 객체라고 할 수 있는 거고요. 일반적으로 암호화 같은 경우는 자바 개발 도구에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이 message digest를 많이 이용합니다. getInstance라고 해서 안에 SHA 이오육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update 함수를 이용해서 사용자가 입력한 이 입력값의 바이트 데이터를 가져와서 업데이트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시 말해서 SHA 이오육으로 해시를 시키기 위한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해시 결과값을 다이제스트 함수를 이용해서 이 byte stream으로 받아온 뒤에 이제 이것을 다시 문자열 형태로 우리 화면에 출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append 함수에다가 계속해서 문자열 형태로 담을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바이트를 이백오십육으로 and 연산을 해주시고요. 이제 이를 실제로 이렇게 십육진수 형태로 표현하기 위해서 integer dot toString 함수를 이용해서 문자열 형태로 바꿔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 소스 코드의 동작 원리를 완전히 이해하시는 것보다는 아 그냥 단순하게 어떠한 입력값이 들어왔을 때 SHA 이백오십육 hash 알고리즘을 적용해서 실제로 그 결과값을 얻어온 뒤에 그것을 다시 문자열 형태로 바꾸어 주는구나, 그 정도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결과적으로 함수가 수행됨에 있어서 예외, 예외가 발생하는 경우 이렇게 예외 처리 또한 해줄 수 있도록 하고요. 이제 함수의 결과로는 result 점 toString, 결과적으로 만들어진 hash 결과값을 반환할 수 있도록 하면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그냥 이런 거예요. 어떠한 단순 문자열이 들어왔을 때 getHash라는 우리가 만든 함수를 이용해서 SHA 이백오십육 hash를 적용한 결과를 가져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method, 즉 함수를 이용해서 직접 SHA 이백오십육 hash 알고리즘을 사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따라서 바로 이렇게 소스 폴더에서 하나의 클래스를 새롭게 만들어 주고요. 패키지명은 core라고 하겠습니다. 즉 실질적으로 중요한 핵심 로직들이 수행되는 패키지라고 할 수 있겠고요. name에는 블록체인 starter라고, 즉 블록체인에 실질적으로 동작하는 메인 함수가 포함되어 있는 클래스라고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main method를 포함하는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실제로 우리가 제작할 미니 블록체인을 실질적으로 프로그램처럼 구동시키는 소스 코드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블록체인 구동기, 즉 블록체인 starter라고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또한 이 클래스는 실제로 소스 코드가 처음 실행되는 진입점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에 main method를 추가해 줘야 돼요. 이렇게 public static void main을 포함해 주셔야지 바로 이 부분에서부터 동작하게 되는 겁니다. 자, 바로 이렇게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에서 방금 우리가 만든 util에 있는 getHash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특정한 문자열을 SHA 이백오십육으로 hash 처리한 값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여기에서 이렇게 방금 우리가 만든 이 util 패키지에 있는 util 클래스를 import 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어떠한 문자열을 입력했을 때 그 문자열에 대한 hash 값이 출력이 되겠죠. 저는 한번 제 이름을 넣어 보겠습니다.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제 이름을 SHA 이백오십육으로 hash 알고리즘을 적용한 그 결과값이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에서 숫자 일을 그냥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단순히 이렇게 입력에 일만 추가했을 뿐인데 그 결과값은 완전히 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러한 hash 알고리즘들은 눈사태 효과 기법이 적용되어 있어서 입력값이 조금만 바뀌더라도 결과가 완전히 바뀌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를 가지고 원래의 입력값이 무엇인지 알아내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우연의 일치로 맞출 확률 또한 매우 희박하죠. 이렇게 숫자가 매우 크기 때문에. 아무튼 이렇게 블록체인에서 사용되는 채굴의 원리는 이러한 눈사태 효과에서 출발합니다. 한번 간단히 작업 증명 채굴 방식을 소스 코드로 구현해 보도록 할게요. 작업 증명 같은 경우는 Proof of Work라고도 하는데 이는 대표적으로 비트코인에서 사용되고 있는 채굴 방식이기도 해요. 현재 이 해시 결과값에서 한 글자들은 다 십육 진수를 의미하기 때문에 하나의 문자로 열여섯 가지 경우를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작업 난이도를 이의 이십사 제곱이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이의 이십사 제곱이 난이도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약 이의 이십사 번 정도 채굴을 시도했을 때 한 번 정도 채굴이 될 수 있도록 난이도를 설정하겠다는 소리예요. 따라서 바로 nonce란 거를 변수로 만들어 줄 거고요. 이제 채굴을 시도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util 점 getHash라고 해서 nonce, 즉 어떠한 숫자를 문자열 형태로 바꿔줄 수 있도록 하고요. 그렇게 구해진 해시 값에서 substring을 해서 앞에 있는 여섯 자리 숫자가 모두 영인 경우 그때 채굴에 성공했다고 메시지를 출력하도록 할게요. 실제로 채굴이 이루어지는 원리는 이와 같습니다. 채굴이 완료된 이후에는 브레이크문을 이용해서 바로 프로그램을 종료할 수 있도록 해줄 거고요. 채굴을 시도할 때마다 이 nonce 값을 계속해서 일씩 증가시켜서 계속 해시를 구함으로써 앞에 여섯 자리가 전부 영인 경우에 정답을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들면 돼요. 이 영의 개수는 항상 여섯 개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약간 기다려 보시면은 이렇게 정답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러한 소스 코드는 임의의 입력값에 대해서 SHA 이백오십육으로 해시를 적용한 결과값이 앞에서부터 여섯 자리가 전부 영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물어보고 만약 앞자리가 전부 다 영으로 구성되어 있으면 정답을 찾았다고 출력하는 소스 코드라고 할 수 있어요. 앞자리가 모두 영일 확률은 대략적으로 이의 이십사 제곱분의 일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확률적으로 대략 천만 번 이상의 연산을 수행했을 때 한 번 채굴에 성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프로그램을 작성해서 채굴이 되었을 때 그 해시값 또한 출력하도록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요. 자, 몇 초 뒤에 채굴이 완료되었고 성공적으로 해시값 또한 뱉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 여섯 자리가 전부 다 영인 걸 확인할 수 있죠. 아주 정상적으로 채굴이 완료되는 것이고요. 실제로도 바로 이렇게 어떠한 수학 문제를 푸는 식으로 채굴이 이루어지고 이는 비트코인과 채굴 원리가 거의 흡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작업 증명이라는 합의 알고리즘을 사용하는 비트코인과 같은 블록체인 시스템은 이처럼 무작위의 입력값을 대입해서 정답, 즉 이 nonce를 구하는 과정으로 채굴을 진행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현재 우리는 난이도를 이의 이십사 제곱, 즉 앞에서 여섯 자리가 다 영인 것으로 설정을 했으나 실제 블록체인의 채굴 난이도는 이것보다 훨씬 높다는 점에서 매우 고성능의 컴퓨터 연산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엔 이와 같이 간단히 SHA 이오육 함수를 직접 구현해 봄으로써 채굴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대해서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이와 같이 해시값 생성 함수는 블록체인 소프트웨어에서 가장 핵심이 되면서 중요한 기능이므로 이번 시간에 다룬 내용을 반드시 숙지할 수 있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이 해시 알고리즘인 SHA 이오육에 대해서 보다 자세하게 이해하고 이러한 알고리즘이 실제로 블록체인에서 어떻게 실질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